육십 대 이상 천 명에게 물었습니다. 꼭 가고 싶은 곳은 어디인가요? 이천이십육 년 시니어 여행 설문조사 실제 결과를 공개합니다. 칠 위 미국의 하와이. 따뜻한 휴양, 편안한 여행. 육 위 일본의 교토, 천년고도, 문화재 가득. 오 위 체코의 프라하, 동화 속 도시, 로맨틱 여행. 사 위 스위스의 알프스, 기차로 산 정상까지, 평생 기억할 풍경. 삼 위 우리나라 제주도, 국내 여행 일 위, 편안하고 아름다워요. 이 위 스페인의 바르셀로나, 가우디 건축의 성지, 예술의 도시. 그리고 놀라운 일 위는 뉴질랜드. 천 명 중 삼백사십칠 명이 선택했습니다. 압도적 일 위. 왜 뉴질랜드일까요? 천혜의 자연, 느긋한 여행이 가능합니다. 우리 함께 여행을 떠나보실까요?